네, 4일 동안 비가 세차게 내리더니 오늘은 날씨가 엄청 좋습니다. 오늘은 산에 다니면서 여러가지 산야초를 영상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는 뭘까요? 얘가 바로 얼핏 보면 수수 있잖아요. 수수하고 좀 비슷하죠. 멀리서 보면. 얘가 북나무 열매입니다. 옛날에 그 화전민들이 소금 대용으로 썼다고 하는 이 북나무 열매입니다. 자, 짜고 시다고 합니다. 저는 안 먹어봤습니다. 잦은 설사에 효능이 있고요. 이 북나무는 피부병 있잖아요. 피부병에 탁월한 효능이 있죠. 요 잎자루에 날개가 있죠. 이게 바로 자, 온나무과인데 북나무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또 기가 막히게 효능이 좋은, 이게 이제 잦은 기침을 잡아주는 오배자가 또 이렇게 여기저기 달려 있습니다. 예, 여기도 오배자가 달려 있죠. 자, 이게 바로 오배자입니다. 발 뒤꿈치가 갈라지거나 주부습진, 아토피에도 좋고요. 자, 오배자 열매가 아니라 이건 벌레집이죠. 예. 자, 또 움직여 보겠습니다. 쌈과 나물로 먹을 수 있는 사대풀입니다. 사대풀의 꽃이 이렇게 예쁩니다. 자, 이 사대풀하고 비교할 수 있는 게 바로 가시상추와 왕고들빼기입니다. 가시상추와 왕고들빼기의 한 중간 맛 정도 된다고 보면 됩니다. 자, 잎은, 자, 저 안쪽에서 나왔는데 잎은 이렇고요. 이게 잎이 이렇습니다. 이게 바로 사대풀. 사대풀이 여기 상당히 많습니다. 네, 사대풀이었습니다. 네, 호장근 꽃입니다. 봄에 순이 올라오면 채취해서 샐러드 또는 비빔밥 재료로 활용하면 아주 좋습니다. 나물도 괜찮고요. 자, 잎은 여기가 거의 일자입니다. 이렇게 여기가, 그렇죠? 여기가 일자죠. 일자든지 살짝 오목하죠. 얘가 바로 호장근 꽃입니다.
비가 3일 동안 계속 내리더니 계곡물이 엄청나게 세차게 흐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아주 이쁘게 핀 꽃들이 있습니다. 자, 꽃을 한번 보세요. 상당히 예쁘죠? 노랑 물봉선입니다. 자, 그냥 우리가 물봉선은 여기 물봉선이고요. 노랑 물봉선입니다. 자, 꽃의 모양이 아주 비슷해요. 꽃의 모양은 아주 비슷한데 잎은 좀 틀립니다. 여기 보면은 요게 물봉선 잎이고요. 좀 작아요. 이 노랑 물봉선은 잎이 좀 작습니다. 자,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작죠? 그리고 좀 끝이 얘가 빼쭉하고요. 얘는 조금 더 뭉퉁하고 그렇습니다. 자, 하나 떼어서 여기다 대보겠습니다. 자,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얘가 물봉선, 얘는 노랑 물봉선의 잎입니다. 자, 노랑 물봉선이고요. 자, 물봉선입니다. 노랑 물봉선과 물봉선의 꽃이었습니다. 좀 작살나무입니다. 자, 열매가 상당히 예쁘죠? 상당히 촘촘한데 작살나무는 좀 뭐라 그럴까, 이렇게 열매가 촘촘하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자, 열매가 맺혔다가 이런 식으로 색깔이 변합니다. 자, 색깔이 이런 식으로 아주 이쁜 관상수로 각광을 받는 좀 작살 나무입니다. 100가지 독을 풀어준다는 잔대입니다. 아주 예쁘게 꽃이 화려하게 엄청나게 많이 폈네요. 자, 기관지염에도 탁월한 효능이 있는 잔대입니다. 여기서 하얀 꽃이 핀 장구채를 만났습니다. 제브라 억새입니다. 무늬 억새라고도 하고요. 자, 이렇게 무늬가 들어가 있습니다. 관상용으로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가을 단풍이 너무너무 예쁜 화살나무입니다. 여기 보면 코르크 날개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봄의 새순은 혼인나물이라고 해서 아주 너무너무 맛있는 나물이 바로 이 화살나무입니다. 단풍이 상당히 예쁘죠? 네, 화살나무였습니다. 산양과 맴미나리입니다. 진한 미나리 향이 일품입니다. 맴미나리 였습니다. 이질 살살 잡는 이질풀입니다. 꽃이 상당히 예쁘죠? 이렇고요. 잎은 이렇습니다. 네, 이 고돌빼기 꽃도 아주 이쁘게 폈습니다. 산 고돌빼기라고도 하죠. 자, 이 고돌빼기 꽃입니다. 괴불주머니 꽃입니다. 독초입니다. 꽃은 상당히 예쁘죠? 네, 개불주머니였습니다. 꽃이 아주 우아한 궁궁이 꽃입니다.
궁궁이였습니다. 박주가리입니다. 나물로 가능하고요. 기력 회복에 효능이 있다는 박주가리입니다. 자, 박주가리 꽃이 이렇고요. 잎의 모양은 이렇습니다. 요 잎을 따면 하얀 진액이 나옵니다. 박주가리 였습니다. 자, 이 꽃은 상당히 예쁘죠? 근데 너무너무 흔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자세히 안 봐서 그렇지 상당히 예쁘죠? 이 꽃이 바로 사위질빵 꽃입니다. 네. 이 꽃은 곤드레 꽃입니다. 고려 엉겅퀴라고도 하죠. 강원도 가면 곤드레 비빔밥 아주 유명합니다. 자, 잎의 가시가 상당히 날카롭습니다. 얘가 바로 곤드레 엉겅퀴 꽃하고도 좀 비슷하죠. 돌연사를 막고 중풍의 최고의 약재로 치는 산 기름나물입니다. 상당히 귀한 산야초입니다.
이 꽃은 참 맛있는 취나물 참치 꽃입니다. 참자가 붙은 식물은요, 대체로 하얀 꽃을 피웁니다. 참치, 참나물, 참깨 다 하얗죠? 그렇지만 예외는 있습니다. 진한 자주색 꽃을 피우는 참당귀도 있죠. 참치꽃입니다. 꽃 중에 볼품없는 꽃을 꼽으라면 저는 <laughs> 요 쉽사리 택란, 산부인과 질환에 좋다는 이 택란의 꽃입니다. 자, 저 잎 그 겨드랑이에서 조그맣게 하얀 꽃이 피고 있습니다. 아, 저기 사마귀가 있습니다. 얘가 바로 택란의 꽃입니다. 망초꽃하고 비슷한 이 꽃이 미국 쑥부쟁이 꽃입니다. 자, 꽃이 이제 한창 피기 시작합니다. 자, 미국 쑥부쟁이요. 식자재로 활용도가 높고 고혈압에도 좋은 부추꽃이 야생에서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부추꽃입니다. 이 꽃은 배초향, 방아죠. 우리 토종 허브. 생선 요리할 때 이 잎을, 방아 잎을 넣으면은 비린내도 잡고 맛의 풍미가 살아납니다. 자, 얘가 바로 우리 토종 허브 방아 배초향의 꽃입니다. 여기저기 펴 있죠? 네. 거의 모르시는 분이 없을 겁니다. 무슨 꽃인가요? 네, 개망초 꽃이죠. 꽃이 참 예쁩니다.
네, 지금 보고 계신 이 꽃은 까실쑥부쟁이 꽃입니다. 여기 잎을 만지면 까실까실합니다. 봄에 자, 요 부드러운 순을 채취해서 나물로 먹으면 엄청나게 맛있습니다. 또 질리지도 않습니다. 너무 맛있는 이 까실쑥부쟁이의 꽃은 이렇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이 꽃의 색깔이 무슨 색인가요? 10중 8구는 하얀색이라고 얘기할 겁니다. 자, 이 꽃은 하얀색이죠? 그런데 이 꽃을 보세요. 이 꽃은, 자, 이 꽃은 연한 보라색입니다. 아주 보라색이 살짝 묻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얘도 꽃을 처음 피울 때 연한 보라색으로 피웁니다. 그러다 햇볕을 받으면 이렇게 하얗게 바뀝니다. 마지막 영상은 얘입니다. 얘는 미국 자리공이죠. 독이 있기 때문에 데쳐서 하루 정도 찬물에 담궈놨다가 나물로 드셔야 됩니다. 자, 오늘 한 2시간 정도 돌아다녀 봤습니다. 한 20종류가 20개체가 넘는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이 유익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